아, 사백 고지, 사백 고지에서 아카시아, 아카시아 나무 목청 하나 발견했습니다. 밑에 뿌리 있어갖고 작업하기가 좀 수월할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. 어, 나무, 요 나무 보이시죠? 음, 저보다 좀 커요. 위는 없고, 이런 같은 경우 나무는 속이 잘 안 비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거의 밑쪽, 밑쪽 잘 보시면은 하나 더 발견할 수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벌이 이제 보이시죠? 여기, 여기, 여기 여기 이렇게 가을에 아마 채취를 해서 얼마큼 나올지 모르겠어요. 와.